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Seven days of torture, seven days of bitter, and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She's a California dime, but it's time for me to quit her.
Oh my god.
La la la, whatever. La la la, it doesn't matter. La la la, oh well.
십육 일차 프로미스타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 걸어서 <clears throat> 마을 이름 까먹었는데 노래하는 수녀님이 계시는 알베르게로 갑니다. 아, 아침은 조금 덜 춥긴 한데 서늘하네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스페인 여기는 새소리가 진짜 많이 나요. 여기도 좀 큰 도시인데 새가 많아요. 어, 저기가 중심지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불빛 있는 데가. 여기가 밤에 가족들이 나와서 같이 식사도 하고 애들도 놀고, 어, 젊은 친구들도 좀 많이 오더라고요. 어, 저기도 성당인데 못 들어가 봤어요. 저쪽이 좀 깨끗한 것 같아요. 약간 산뜻하다 그래야 되나? 낮에는 사람이 없다가 한 다섯 시, 여섯 시 딱 날씨, 온도, 뭐 바람이나 온도나 습도 이런 게 딱 적당할 때 사람들이 여기 많이 몰려 나와서 놉니다. 아, 좋은 동네입니다. 프로미스타. 여기가 뭐 곡식 창고, 곡물들이 모이는 장소라고 해서 뭐 프로미스타라는 말의 어원이 거기에서 시작됐다고 하네요. 오늘은 마을이 중간중간 있어서 쉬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이 문제예요. 내일이 목적지에서 다음 마을까지 십육인가 십칠 킬로미터. <laughs> 막 미쳐 미쳐. <laughs> 어떻게 가지? <laughs> 일요일이라서 안 열 줄 알았는데 열었네요. 저녁에 베이컨에다가 계란을 좀 구울까요, 그냥? 저런 식으로 많이 먹네요. 그 뭐지? 하울의 움직이는 성 나오는 것처럼 먹네.
일요일 부활절인데도 바나 레스토랑이 문을 많이 열었네요. 오늘 아침에 이제 프로미스타에서 출발해서 가는 길인데 사, 오 킬로미터 사이에 마을이 있어가지고 어, 별로 피로감 느끼지 않고 걸어가고 있어요. 아까 빌라 멘테로스? 어, 마을 입구 쪽에 카페가 있었는데, 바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모르고 다 지나쳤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외국 친구들이 조금 먼저 도착했다가 먼저 출발해서 앞에 가고 있습니다. 아, 같이 오시는 분들 중에 지금 한 분은 저하고 생장부도 같이 걸어가시는 분이고, 또 다른 한 분은 어디 있었지? Hola. 중간 지점에서 만나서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어, 한 분은 발목이 안 좋아서 조금 천천히 가고 있고요. 다른 한 분은 이제 골반이 아팠는데 많이 회복했다고 오늘 이십 킬로미터에서 십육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를 더 갈까 고민 중이세요. 근데 아까 또 발바닥이 아파서 상황을 보자고 하시네요. 그리고 또 한 분이 생장에서부터 중간에 계속 헤어졌다 만나는데, 아, 이분 좀 힘들어요. 어제도 저녁 먹고 좀 쉬려고 하는데 딱 도착해서 타이밍 안 맞게 자기 식사 안 했으니까 밖에 나가자고 하시더라고요. 나갔을 때 뭐 피자에 맥주 하나 시켜 먹었는데 아, 좀 안 맞아요. 그래서 도망치고 있는데 계속 스토커처럼 따라와요. 뭐 하, 다른, 다른 사람이 육십 킬로미터 삼 일에 갈 동안 자기는 이틀 만에 왔다 그러면서 계속 뭐 자랑하듯이 얘기하고, 중간에 식사하는데 냅킨 좀 가져오라 시키고 자기 사진 좀 찍어달라 그러고 계속 우리 어디 가냐 이러면서 식사 같이 하자 이러고 하시는데, 아, 뭐 이, 이 양반 때문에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무슨 시중들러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거리를 벌렸는데 계속 따라오시네. 아, 그래서 제 영상이나 사진에 안 담기면 좋겠는데, 아, 너무 스트레스를 줘요. 이런 얘기 별로 안 하고 싶은데.